여기서는 조금 긴장했는데 올라가서는 되게 재밌게 해가지고 꼭 확인해보세요.
네. 제가 좀 실전에 강한 것 같아요.
Wanna go higher, wanna go higher. You can't take my Bucketlist.
저희가 십팔 년도에 이제 경연을 많이 했어요, 실제로. 펜타포트 이제 신인 루키를 뽑는 과정에서 금상이겠네, 그러면. 금상이겠네.
경연은 자신 있어요 라고 했었거든요.
아, 사실 근데 이게 팩트라서 조금 저희가 전투적인 음악을 하거든요.
일단 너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구분해줬어요.
네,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형은 이제 드러머 역할을 맡으신 배우분을 맡고 저는 경호 형하고 정석이 형 레슨을 맡았었는데 경호 형이랑 정석이 형이 보시게 되겠네요. 어, 나왔네 하면서 이제
구름 위로 걸어가리 Don't care about others' gaze with my foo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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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저랑 성규 형은 음악을 같이 한 게 이제 한 십 년 정도 됐고,
저희를 이제 어떤 아이돌 밴드로 한번 키워보고자 해가지고 사람을 모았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보컬 변하은 씨가 굉장히 잘생겨서 그래가지고 아, 아 지금도 잘생겼죠.
형인가요?
드럼도 잘생겨가지고 호감이 가더라고요. 네.
아, 토할 것 같아.
믿음이 갔었다. 약간 이런 맥락인 거지.
와, 너무 너무 세다 저기.
일단 맥거핀은 저희가 십칠 년도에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네, 홍대에서 이제 제일 인기 많은 팀 하면 맥거핀이었거든요.
넘을 수 없는,
다음 밴드
맥거핀 올라와 주세요.
이 팀 굉장히 기대되는 팀이죠.
오래 기다렸다, 오래 기다렸어.
네. 전 사전 미팅할 때 이 팀이 제일 기대된다 했었거든요.
아, 진짜?
네.
와, 나 근데 너무 너무 팬이어서 너무 보고 싶어.
홍대에서 이제 제일 인기 많은 팀 하면 맥거핀이었거든요.
트렌디함의 진짜 정수가 아닐까.
맥거핀.
수상 경력이 정말 화려하시더라고요.
네, 조금.
이천십칠 년부터 여섯 개의 대회에서 최우수상, 우승, 금상, 탑텐, 금상.
제야의 고수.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드럼의 스눅님이랑 그리고 기타의 준일님이 그 드라마 슬의생, 그 오에스티 편곡도 참여를 하셨고 밴드 지도 선생님으로도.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오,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실력자야.
맥거핀의 무대 보여주세요.
진짜 기대돼. 엄청 기대돼.
항상 자신이 있죠. 하면 그렇지.
된다.
잘 나오네.
<laughs> 저희는 좀 자신이 있었으니까
그냥 재밌게 하자.
재밌게 하자.
잘하네. 너가, 너가 좋아한다고 하는 거 미쳤다, 미쳤어.
아, 그리고 일단 좀 섹시했어.
사실 우린 거의 지금 팬미팅 왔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맥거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신 있을 수 있나요?
아, 뭐 자신은 항상 있는데 뭐 자신 있다고 또 그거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멋있다. 저는 이 이런 attitude가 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자신감에 넘치지도 않고 너무 위축돼 있지도 않고 딱 음악과 하나 된 퍼포먼스를 본 것 같고 굉장히 절제돼 있고 아, 이분들이 정말 무대를 많이 해보신 분들이구나를 너무 느낄 수 있었고 또 그냥 기타 치는 사람으로서 <laughs> 준일 씨의 패션과 더불어 굉장히
옷을 잘못 입으신 건 아니죠? 약간 제가 패션은 정말 몰라가지고
네. 뭔가 양궁하실 것 같은 양궁은 또 이렇게 국궁이 아 그렇죠.
아니 아니 국궁 국궁
약간 이제 <clears throat> bounty hunter 컨셉으로 네, 여기다 이제 총 꼽아야
네.
아, 사냥꾼이구나.
될 것 같고 네, 사냥꾼 컨셉으로 왔습니다.
딱 곡에 맞게 멋진 연주를 들려주셔가지고 전반적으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 노래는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듯한 굉장히 익숙한 멜로디였는데
네, 맞아요. Bucketlist라는 곡은 엘모 핸드폰 회사의 씨에프송으로 이제 쓰였던 곡이고요. 어... 아, 진짜 애석하게도 그 핸드폰이 그 회사 마지막 라인업이었어요.
없어졌지, 없어졌어. 예.
유작이 돼버려가지고.
과연 팀 리더가 있을지 보여주세요.
진짜 예상이 안 됐어요.
사실 한 표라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새로운 룰이 들어온 순간부터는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오! 오! 오!
어?
Oh my, 뭐? 왜? 너무 좋았는데.
아쉽지만 맥거핀은 팀 리더의 체인지 카드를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는 진짜 생각이 진짜 많았어요.
아, 우리가 너무 약하게 준비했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마음이 아파서 뭐라고 얘기하기 힘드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아쉬운데?
영원히 팬이에요.